나중에 써야 되니까. 대퇴이두를 먼저 가겠습니다. One leg crossover. 네, 안녕하세요. IFBB Pro 보디빌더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다리 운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프로 데뷔한 지 지금 이 년 차입니다. 근데 늘 그 프로 대회에 나가서 순위권 안에 드는 경우도 있고, 또 올림피아 경기 같은 경우엔 워낙 그 큰 대회고 또 쟁쟁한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아직 상위권 진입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부분이 저한테는 또 다른 목표가 되었고, 그 목표에 근접하기 위해서 요즘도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리 훈련을 할 때 제가 다른 프로 선수들한테 이렇게 경쟁에서 밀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후면, 즉 대퇴 이두, 그다음 종아리, 그리고 엉덩이 근육의 커팅, 이 부분이 항상 부족하다라는 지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부분의 보완을 위해서 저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아, 쉽지 않습니다. 아, 혹 여러분들이 아, 전문 비디오로서 그리고 앞으로 IFBB 프로 선수로 올림피아 무대에 아, 서고자 한다면 지금서부터 아, 다리 후면, 그 다음에 종아리, 그리고 엉덩이 근육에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말을 제일 첫 번째로 하고 싶고요. 이 부분의 보완을 위해서 어, 제가 다리 훈련을 진행할 때, 물론 과거에 어, 저도 늘 뭐 여러분들과 비슷한 뭐 제일 첫 번째 종목 스쿼트, 뭐 leg press, leg extension, 뭐 이 종목이 끝나고 나면 뭐 lying leg curl, 뭐 stiff leg deadlift, 뭐 이 정도의 그냥 노멀한, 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장에서 하시고 있을 법한 그러한 루틴을 가지고 항상 훈련을 해왔습니다. 많은 시간 그렇게 훈련을 해왔었는데 그 훈련 방법을 가지고 어 뭐 세계선수권까지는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프로로 데뷔한 후에는 불가능하더라. 뭐 이러한 것이 이제 저의 소견이고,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 저의 다리 운동의 제일 첫 번째로 진행하는 부분은 바로 대퇴부 후면입니다. 그래서 대퇴부 후면도 그냥 단순한 어떠한 그 lying leg curl이나 이러한 그 단순한 자극보다는 좀 더 다양한 자극을 가지고 어, 대퇴이두의 부족함을 보완하기 위해서 다른 부위와는 조금 다르게 저는 세 가지 종목을 쉬지 않고 연속적으로 진행하는 triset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선택하는 종목이 standing one leg curl, 다음 종목으로 lying leg curl, 그리고 런지라고 하는 방법을 쉬지 않고 연속적으로 진행하는 이러한 방법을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개수는 이제 십오 회씩 각각 세 종목을 십오 회씩 선택을 해서 한 삼에서 사 세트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one, standing one leg curl, 사실 양쪽 다리를 동시에 curl 할 수 있는 기계도 있지만 특별히 저는 그 one leg curl을 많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뭐 bicep으로 이야기, 상완 이두근의 어떤 bicep을 이야기한다면 양손을 잡아당기는 바벨 curl 동작보다는 한 손씩 한 손씩 덤벨을 이용해서 curl을 수행하다 보면 뭐 전에도 한번 이야기 드리겠지만 어, 집중이 향상되고 그 집중이라고 하는 결과는 결국 분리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러한 그 방법이기 때문에 아, 한쪽 다리씩 우선 대퇴이두의 curl 동작을 수행하고 그 다음 좀 더 무거운 lying leg curl을 중량을 활용해서 좀 양을 얻으려는 이제 그러한 그 방법 후에 런지라고 하는 방법을 즉각 실시해서 엉덩이 근육과 대퇴이두의 분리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운동 방법은 사실 좀 다른 그 보디빌더나 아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운동 방법과는 조금 다른 방법일 수 있는데, 아, 한번 여러분들도 어, 실시해 보시면 어, 대퇴이두나 엉덩이 부위에 아주 어, 기분 좋은 자극을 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대퇴이두의 훈련의 아, 가장 그 어려움은 좀 고통스럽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 다른 그 근육 부위도 뭐 no pain no gain, 그래서 뭐 고통 없이는 어, 얻을 수 있, 있는 것이 없다 뭐 라는 말도 있겠지만, 사실 그 다리 뒤쪽에 어떠한 그 여러분들이 뭐 쥐가 오른다든지 뭐 이런 부분을 한번 느껴보신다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이러한 그 뭐 고통만이 꼭 그 근육을 성장시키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아, 대퇴부 운동을 하실 때 또는 대퇴이두근 운동을 하실 때 기분 좋은 어떠한 그런 고통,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 느끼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조금 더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너무 강력한 자극으로만 아, 일관한다면 그 훈련에 대한 재미도 느낄 수가 없을 것이고요. 또 자신에 대한 어떠한 그 아, 의지가 이렇게 꺾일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아, 항상 강하게만 운동하는 것보다는 강약을 조절해서 아, 여러분들이 조금 그 여러분들의 목표에 빨리 근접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한 그런 운동 방법을 아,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아, lying leg curl을 진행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잡아당기는 동작도 중요하겠지만 이 다리를 이렇게 놓을 때 그 무게에 저항을 시키는, 즉 대퇴이두가 이렇게 저항이 될 수 있게 아, 진행하시는 게 좋고, 그 부분과 함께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리듬입니다. 즉 잡아당기고 천천히 놓고, 근데 이러한 그 당기고 천천히 놓고 당기고 천천히 놓는 어떠한 이러한 그 동작들이 굉장히 리듬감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항상 그, 어, 교육생들이나 제 뭐 훈련 파트너들한테 요구하는 어떤 그런 카운팅이 있다면, 수축할 때는 하나, 이완할 때는 또는 아니 신전시킬 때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요렇게 리듬감을 유지하면서 어, 그 컬 동작을 수행할 때 좀 더 그 근육의 어떤 모양도 잘 얻을 수 있고요. 어, 타고난 어떠한 그 본인의 어떤 유전적인 어떤 그런 그 근육 형태를 어, 이렇게 이끌어낼 수 있는 어, 방법론이라고 어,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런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런지는 우선 바닥에서도 진행할 수 있고요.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백 런지도 있고, 뭐 스미스 머신을 활용한 어떤 그런 런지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미 그 one leg curl과 그 다음 lying leg curl이라고 하는 그 방법을 통해서 대퇴이두에 자극을 주었기 때문에 굳이 중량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아, 자신의 몸무게를 활용해서 조금 더 아, 그 고관절 회전을 좀 많이 유도시키는 그러한 그 방법을 활용해서 아, 대퇴이두근의 스트레칭도 느끼고 그 다음 엉덩이 근육에 좀 자극을 주는 이러한 그 방법적인 부분으로 아, 런지를 아, 좌우 아, 이십 회씩 이렇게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한번 여러분들도 시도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아, standing one leg curl, 그 다음에 lying leg curl, 그리고 런지, 이 세 가지 훈련의 triset를 이용한 아, 대퇴이두의 뭐 훈련 루틴 여러분들한테 한번 그 추천하고 싶습니다.
대퇴부 이제 전면부는 사실 가장 중요한 또 보디빌더로서의 아, 근육 부위죠. 사실 그 뭐 한국 선수들의 어떤 대퇴부 전면부는 사실 뭐 아마추어든 뭐 프로 부분이든 어, 이미 그 수준급에 어, 올랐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그 뭐 국내 뭐 top 랭킹 뭐 바디빌더들의 뭐 다리 근육은 뭐 프로 무대에 내놓아도 뭐 손색이 없습니다. 이러한 그 대퇴부 전면부는 사실 뭐 어려운 어떤 근육 부위, 근육 부위이기보다는 워낙 그 대퇴부 전면이 큰 근육 부위이고 우리가 즐겨하는 어떤 스쿼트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그 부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 저도 그 상당히 많은 중량의 스쿼트, 즉 피라미드 기법을 이용해서 어, 최고 중량은 뭐 이백육십 킬로그램를 제 스스로 한번 앉았다 일어나는, 어, 그때 당시 몸무게가 한 팔십사 킬로그램 정도 됐었거든요. 어, 제 몸무게 세 배가 조금 넘는 어떤 그 중량을 어, 리프팅에 성공한 그런 예도 있습니다. 물론 그때의 어떤 부상은 사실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사실 스쿼트 종목을 진행하면서 사실 그 뭐 흔한 부상이라고 하는 것은 무릎 부상보다는 사실 허리 부상이 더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허리 부상을 좀 예방하면서 좀 더 좋은 다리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이제 제가 차선책으로 선택한 게 아, 레그 프레스입니다. 사실 레그 프레스라고 하는 종목은 아, 스쿼트에 비해서 훨씬 높은 중량을 다룰 수 있고 또 안전하죠. 그런 안전한 어떤 종목을 굳이 선택하지 않고 스쿼트라는 어떤 운동 종목에 좀 중점을 많이 두는 어떤 그러한 다리 훈련을 하는 그런 선수들을 많이 봤는데, 사실 그런 부분은 뭐, 뭐 좋다 나쁘다를 좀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제 소견으로는 조금 더 좀 안전한 어떤 레그 프레스를 좀 활용하는 것이 좀 더 어, 좋은 방법이 아닐까 좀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 스쿼트 종목을 저는 사실 과거에는 첫 번째 종목으로 진행했었지만 지금은 좀 더 안전한 레그 프레스를 선택을 하고 대신 강도를 높이는 어떤 그런 방법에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종목을 레그 프레스 후에 바로 연결을 시켜서 조금 그 대퇴부 전면에 자극 강도를 올리는 이러한 방법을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그 프레스를 뭐 한 많게는 처음에는 웜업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개념도 있고, 또 갑작스러운 어떤 고중량을 사용하게 되면 그 대퇴부에 그 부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처음에 한 이십 회 정도로 진행을 하고, 그다음 바로 즉시 레그 익스텐션에 가서 레그 익스텐션을 이제 진행하는데, 사실 그 레그 프레스를 진행할 때 조금 그 팁을 드리면 내리고 밀고 하는 어떤 이런 부분이 아니라 내려서 잠시 멈추어 레그 프레스의 무게를 대퇴부에 전달시킵니다. 그 후에 리프, 민 후에 바로 내려서 또 정지하고, 그래서 그 대퇴부가 계속 그 레그 프레스의 중량에 저항할 수 있게 이렇게 그 좀 레그 프레스를 진행하는 게 아, 좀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레그 프레스 후에 레그 익스텐션을 진행할 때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쭉쭉 펴는 어떤 이러한 그 방법이 아니라 마치 레그 프레스를 하는 것처럼 어, 레그 익스텐션의 그 패드를 부드럽게 미는, 그리고 천천히 통제하고 부드럽게 밀어주고 그 다음 천천히 통제하고, 사실 이게 걷어차는 어떤 이러한 그 레그 익스텐션이 아니라 레그 프레스처럼 자기 무릎을 쭉 밀어서 다리를 완전히 squeezing 해주고 그 다음 천천히 통제해서 무게를 대퇴부에 전달시키는 어떤 이러한 방법을 이용했을 때 좀 더 깊은 커팅을 얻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레그 익스텐션이 사실 굉장히 고통스러운 운동이지만 사실 레그 익스텐션을 뺀 어떤 다리 운동은 사실 그 훌륭한 루틴이다 라고 볼 수도 없을 것 같고요. 또 다리 운동을 한 것 같지 않은 어떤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레그 익스텐션을 할 때는 고중량을 드는 어떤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 무게를 걷어차는 어떤 그런 kicking하는 어떤 이러한 동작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떠한 그 상체를 완전히 고립시키고 오로지 대퇴부의 힘만을 이용해서 그 레그 익스텐션의 무게를 쭉 앞으로 펴주는, 즉 레그 프레스 같이 쭉 앞으로 밀어주는 이러한 느낌을 느끼고 그 다음 천천히 시작 지점으로 되돌아오는 이러한 반복을 좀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다 보면 조금 더 대퇴부의 어떠한 그 커팅, 그리고 어떤 모양새의 변화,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사실 그 운동에 자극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세트 세트 사이에 어떤 그 스트레칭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그 세트 사이의 스트레칭, 즉 이렇게 근육을 잡아당기면 펌핑된 어떠한 그 부분이 조금 이렇게 떨어지지 않느냐라는 어떤 그런 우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그 운동 자극이라고 하는 것은 최대한의 근육의 유연성과 접목이 되었을 때 그 운동 자극의 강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즉 뻣뻣한 근육보다는 부드러운 근육이 훨씬 더 가동 범위가 좋을 거고, 가동 범위가 좋은 근육 섬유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충분히 수축시키고 충분히 늘릴 수 있는 이러한 그 기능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트 사이에 그냥 쉬는 것보다는 어떤 스트레, 그 해당 근육 부위의 스트레칭 동작을 좀 병행해서 근육 섬유를 쭉 늘려주는 그 결과로 유연성이 확보되는 이러한 그 스트레칭을 세트 세트 사이에 좀 진행하시는 것이 조금 더 여러분들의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될 것이고, 아울러서 이제 그 근육 자극으로 얻어지는 어떤 근육의 모양에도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전 생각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종목으로 진행하는 게 이제 스쿼트 종목인데, 사실 스쿼트는 뭐 피라미드 기법을 이용해서 이제 고중량을 진행하는 어떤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얼마든지 레그 프레스와 레그 익스텐션으로 이미 대퇴부 전면은 초토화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고중량을 뭐 이용할 수도 없을 것이고, 뭐 충분한 뭐 백 킬로그램, 뭐 백사십 킬로그램 뭐 미만의 어떤 그, 아, 중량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좋은 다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그 방법이다. 여러분들이 좀 그렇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선택하는 어떠한 그 스쿼트는 조금은 이제 그 뭐 일반적인 어떤 그런 스쿼트보다는 조금 그 반복의 어떤 그 구간을 좀 이렇게 리프팅보다는 그 주저앉을 때 조금 더 다리가 신전되는 어떤 그러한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약간 이제 일어서는 그 동작은 조금 덜 일어서고 다시 이제 빨리 그 무게를 통제하면서 많이 주저앉는, 그래서 조금 더 엉덩이 쪽에 좀 자극이 많이 갈 수 있는 어떤 그러한 방법을 어 제가 좀 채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의 단점 부위를 보완하는 그러한 운동 방법을 어 제가 구성하고 그 루틴을 진행하는 것이 저한테 유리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조금 그 내가 생각하는 어떤 스쿼트 또는 내가 생각하는 프레스나 또는 내가 생각하는 어떠한 레그 익스텐션과 좀 다르지 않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실 수 있겠지만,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방법도 한번 그 시도해 보시면 아, 조금 색다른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사실 우리가 운동을 진행하다 보면은 이 고원기라는 게 옵니다. 뭐 일명 plateau라고 그래가지고 그 고원 현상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아, 또 하나의 방법은 지금까지 진행해왔었던 운동 루틴이나 어떤 방법적인 부분에 신체가 적응되었기 때문에 그 자극이 이제는 신체가 자극이라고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상적으로 진행하는 하나의 또 일과처럼 익숙해진 거죠. 이러한 익숙함을 우리가 깨기 위해서 우리가 동원해야 되는 게 바로 변화입니다. 그 변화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자신의 어떤 훈련 루틴을 바꾸어 본다든지 또는 어떤 강도를 바꾸어 본다든지 뭐 종목의 순서를 바꾼다든지 또는 어떠한 그 뭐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어떤 그 방법적인 부분을 조금 변화를 준다든지 하는 이러한 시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고온 현상도 극복하시고 또 색다른 자극을 느끼면서 조금 더 성장으로 유도시킬 수 있는 어떤 이러한 그 방법이다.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스쿼트는 한 삼에서 사 세트 정도 추천드리고 싶고, 반복수는 한 뭐 만 열 개에서 한 열두 개 정도, 뭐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 아, 좋은 다리를 만드는데 충분한 자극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리 운동을 마칩니다.
다리에 살짝만 힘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방금 운동하셔서 힘드실, 힘드실라나?
지금 펌핑돼서 이 정도?
어우, 좋습니다.
느낌 좋네. 너무 고중량에 에, 뭐 연연하지 마시고, 아, 여러분들이 대퇴부에 느껴지는 어떤 충분한 느낌과 아, 충분한 펌핑감이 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은 아, 훌륭한 운동을 수행한 것입니다. 그 훌, 훈련의 결과가 아, 비록 지금은 나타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아, 훈련의 훈련, 뭐 시간의 시간, 오랜 인내의 결과로 얻어지는 게 바로 근육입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아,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훈련 루틴을 진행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